사운드.
<laughs> 저 새끼 씨. 와, 저 새끼 씨. <laughs> 개새끼가 이러니 개콘이 망하지. 베리야, 나 안경 오늘 쓴 거 어때?
네? 요즘은 근데 그 무테랑 이런 게 투명한 게 유행 아닌가요? 잘 어울리시는데?
맞아?
음.
동그란 게 나 이게 나?
개인적으로는 오늘이 더 나으신 것 같아요.
확인. 쑥스러우니까 캠 좀 끌게.
<laughs>
데스타운 여기 가야 돼. 얘가 존나 맛있어.
겹친다.
겹 있다.
한따까리 하죠?
아, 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
우린 빠꾸 없어. 우린 지금 가는 거야. 자, 이제 제대로 해볼까요? 막판?
파이팅!
재밌게 또 즐겼으니까.
삼 번?
삼 번까지 왔다고?
응, 삼 번까지 왔어.
뭐 이것들 하고 따는 건데? 뼈 갈게. 싸가지 없네. 서클 좋다 형들. 우리 일 번 시작해야 되겠는데? 얘네 언능 닦고 걔네 서클 보고 뒤로 빠질 수도? 이 새끼들. 아, 이 새끼들이 일, 이 번에 있어?
이번에 있다. 응, 이번 집 돌았다.
아, 확인.
아, 둘이에요. 발코니 쪽. 제, 저 본 것 같아요.
확인.
응.
눕힐 수 있으면 눕혀. 야, 베리 새끼로 가버리는데?
음,
어, 이 새끼들 뭐야.
두 명이에요?
하나 기절이야.
하나 더 기절이야? 어, 개새끼들이 우리 베리를.
아, 최약체를 알아보네. 냄새가 났나?
<laughs> 냄새 났을지도.
<laughs>
<laughs> 야, 이 개새끼야! 개새끼야!
됐다, 됐다.
시체빵. 시체빵 존나 갈겨버려. 쓰레기같은 새끼. 근데 우리 쟤 가자. 아, 나 카고 쓸래. 이렇게 에스알이 요새 좀 땡기지.
예, 사람, 사람.
어, 어디?
어? 여기 사람.
어디?
여기 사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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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.
한 번 사람이래.
확인.
안 돼.
새끼는 어디서 온 새끼들이야? 빠지자. 형들 차 빼보실? 바보 같은데? 와, 씨. <laughs> 하씨, 내가 더 바본데? 하하, 씨. 볼트 안 될게요. 총 바꾸겠습니다. 예, 사고 세게 나네요. 자리는 일단 나배드. 아씨, 막판인데 벨이 잃어버렸다. 서클은 진짜 좋은데 과연 어떤 결과값이 나올지. 큰 거 온다. 대기대기.
하나 기절이야.
집사람 그거 집, 디바이 깼다? 디바이 깼어 그거. 한 마리? 나이스. 화가 찍어, 화가 찍어.
하나 더.
박은 건 다 잡은 건가?
응.
나이스. 이거야 형들. 맛있게 떨어졌구나 이 친구가. 야, 옆집 사운드 나버리는데? 아 진짜 씨 브리핑 진짜. 여기 하나 더 있어. 빨리 와봐 씨. 빨리 치우기.
아?
어?
있다고 여기.
일 번?
어
영.
왼쪽으로 밖으로 들어와봐 지다씨. 거실에 있어. 아
일 번?
어, 소리 안 나던데?
진짜 간다. 있다고. 아 진짜 지다씨 진짜.
뭐야, 이거.
봐봐. 자, 깜빡해.
나이스.
어, 이거.
피지컬은 또 좋아요. 피지컬은. 반속은 반속은 또 좋아.
와, 이거 언제 들어왔네, 이거.
저 나이에 반성 못하니까.
아 진짜 씨 진짜.
와, 새끼, 이거.
어 진짜 서클 지저분하게 좋네 또.
차 있지?
뭐 이런 데 들어가 버리자 형들. 다리 사람 있을 것 같아. 지다씨 또 운전 또 실수하지 말고 형. 집사씨랑 운전키 바꿔줘야 되나?
자, 참. 못 믿네. <laughs>
이쪽으로 내려와 보실래요? 아까 위로 가니까 길이 없던데? 밑에는 어디로 들어가는 거야? 아 저기로 가나 보다. 저 통로 연결돼 있는데. 어 일로 가야 되나 봐. 여기구나. 와 여기서 검문 치면은 진짜 영화 같겠다. 왜 집 없는 거 같아? 여기서 할까? 여기서 하자. 없네. 이렇게 해도 되는 거야 게임? 존나 이지하네. 뒤 맞고 쌀쌀 밀어보시죠 형들. 치킨 미션이 떠야고 막 일 번 들어가면 막 머리 아파버려. 하던 대로 해야지. 싸우네. 어 형님 여기 일 번. 일 번 보이는 사람.
난 안 보여.
일 번 일 번 일 번 무조건 할것이야. 와 씨. 아 진짜.
어,
와 뭐야? 아 형님.
쏘라고 한 거 아이가?
난 안.
와 보이냐고. 보이냐고가 어떻게 쏘라는 거야 형님. 와 나 진짜. 오 아줌마 싸우네. 야 내 발밑에. 내 발밑에
어? 들어왔다고?
하나 더.
일 층 들어갔어. 내 발밑에 일 층. 형 방. 내, 내 일 층 문. 얼른, 얼른, 얼른.
아, 들린다. 왼쪽으로 들린다. 잠깐만, 잠깐만.
안 먹으면 내가 먹어버려, 씨.
몰라. 어, 또 소리 났다.
먹어버려, 씨. 오, 진짜 집상 또 지대형 때문에 또 말릴 뻔했어 방금. 아.
아, 쏘쏘라가 아니나?
와, 보이냐고요, 형님.
어.
미쳐보네. 어, 서클 바뀌었네. 여기 일 번 있나? 아, 근데 들어가야 될 것 같긴 한데. 아, 일 번에서 한번 보자. 천천히 하자. 하던 대로 하자. 일 번에 있는 거 아니야. 나 지대형 브리핑을 이제 못 믿겠어.
아, 예, 뭐 확실히 몰라.
왜, 왜, 왜?
안 보, 안 보였긴 안 보였어. 근데 위에 능선에는 싸우고.
확인.
들어가.
믿음이 깨졌어.
하하.
차 돈다.
예?
딱 센스 있게 딱 어시 밀어주고. 좋다. 요런 센스들은 좋아. 요런 센스들은. 일 번 핑 한번.
잠깐만, 뒤로 왔다, 뒤로 왔다, 뒤로 왔다!
맞아, 차도 났다 이거.
얘기했다, 나.
수류탄 가면 저거 깨져. 저거 깨져. 깰게. 어, 나 죽었다.
하나 잡았고. 잠깐만, 살아있어봐.
나 살릴 수 있어?
살아만 있어봐.
천천히 해. 천천히 해.
어, 살아만 있어봐.
다리 봐줘. 잠시만.
차 뒤에 있거든, 차 뒤에 있거든.
응.
차 뒤에 있어, 차 뒤에.
폭 갔어. 나이스.
이제 하나 더 붙는다. 집사 왼쪽에.
아, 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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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어. 아, 내 대가리 쳤어.
머리 날라갔다.
어.
뭔 데인데?
아니야, 이번 뒤에 있어, 있어. 대가리 달랐어.
이 여기 여기 저쪽에 하나 있다. 삼 번에.
아씨, 빵을 잡으려다가 놓쳤다. <laughs> 아이디도 아이디도 벌번호 씨바네.
위로 올라갔다.
<laughs>
야, 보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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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쪽에.
아, 존나 웃기네.
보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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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.
아이디도 뭘보노 씨바야.
확인했어, 확인했어.
보급.
둘이 같이 다녀 무조건. 집사 아저씨가 좀 지대 아저씨 좀 챙겨. 집사형이 확실히 게임을 좀 꼼꼼하게 해. 지대 아저씨는 대충 해. 아저씨 진짜.
아니다. 생각 많이 한다.
<laughs> 맞아, 할 땐 또 너무 많이 해. 중간이 없어. <coughs> 이쪽은 비었을 것 같아. 왼쪽 끝에 먹어줘.
응.
아, 내가 왼쪽 끝에 먹을게. 내가 내가 왼쪽 끝에 먹.
내가 갈게.
내가 할게. 내가 할게. 내가 할게. 형들 앞에 앞에 형들이 앞에 있자.
어.
내가 뒤에 있을게. 어? 야, 핑.
이 끝으로 올라 올라가도 될 것 같은데. 네.
집사씨랑 같이 해.
나 따라갈게. 따라갈게.
어, 어,
따라와 따라와.
어, 가, 잠깐만, 잠깐만.
어, 어, 그 끝으로 가자, 집세요.
어.
이거 필 킬딸 일 번 킬딸 했어?
응,
응.
아, 왜 이렇게 웃기지 둘 케미가. <laughs>
어, 씨발. 아, 개 놀래라. 와, 이 새끼.
어디까지 갔노?
잡아줘. 나이스.
아니, 다, 나, <laughs>
와.
내가 같이 댕기라 했지?
같이 다녔는데.
집사지.
아, 근데 또 어디까지 가 또.
아니,
아, 진짜.
이게서 딱 앞으로 갈래 했더만. 아, 근데 저 새끼 집, 집안에 전부 타고 있더라. 와, 깜짝 개 놀랬네. 와.
집사형이 잘못했어, 집사형.
아, 내가 잡.
아, 딱 대충 느낌이 있었는데.
<laughs>
있을 줄 딱 있었는데. 아, 씨.
멋있게 잡아줬어야죠.
아, 방금 그 구석에 딱 있더라. 아.
가비. 형 일 번 쪽, 어, 그 경찰차. 집사형 둘이 할 수 있다?
음.
다운.
나 일 번 기절. 십 번.
그리고
일 번 살렸다. 나 진짜 잘하는 사람들이랑 막 이렇게 하는 거보다 좀 못해도 이런 형들이랑 하는 게 재밌어. 나.
십번, 십삼 싸운다.
핑, 핑 기절. <clears throat> 이 번, 십칠 번, 십 번이 끝인가 본데. 오른쪽 봐줘, 힐하고.
음.
잡았어?
오.
일 번 온다? 왼쪽으로.
포탑 있다, 뒤에.
<laughs> 저 새끼 씨. 와, 저 새끼 씨. <laughs> 개새끼가 이러니 개콘이 망하지. 아, 뭐야, 씨, 왔어.
왔다, 왔다, 왔다. 어, 앞에 붙은 놈이에요.
아, 씨. 오른쪽 끝에 나오면 살릴 수 있어. 뒤로 와, 뒤로.
이건요.
가자. 나 수류탄 하나 할게. 기다려봐요.
나이스.
아, 까비.
삼 대 이 대 이인가봐.
레이지핑이 딱
안 돼.
나이스. 기절이야. 하나.
하나 있는데. 어?
형, 나 바로 탭해주면 돼.
아,
바로 탭해줘봐. 탭하고 살리고 일 번 붙어줘. 킬 떴다. 형 이 대 이 대 일. 앞에 그로자 애들이 둘이야. 잡았어.
왼쪽 끝에 하나 있고.
확인. 형 이 대 일. 왼쪽 왼쪽 오른쪽 끝났어.
이 번이 이거는 끝이야. 아, 이거 하나 더 있어.
어, 라, 라스트 라스트.
천천히 해봐.
이대리야 이대.
이 번 아니면 나무야. 이 번 아니면 나무야.
이 번, 이 번, 이 번, 이 번, 이 번.
왼쪽 뛰었다 형. 삥, 삥 세 개 갈길게.
있어, 있어, 있어.
어, 나무 나무 나무. 나무에 딱 있다.
맞았어.
Nice!
그
Nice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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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!
좋았다.
천이에스님 별풍선 오백 개 고맙공.
다 먹어야지.
지대하신 굶어.
먹어야 된다.
<laughs> 나이스 집사형!
음, 고생했어.
지렸다.
라은은님 별풍선 백 개 고맙공.
뭐야?
나이스.
나이스. 좋았다리. 고생들 하셨어요.
고생했어.
네, 지지.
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, maybe you'll get sick of being the monster out of my.